우리 금융위원장 이름이 이억원이더라고요. 그리고 형제 이름은 이조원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이름을 이렇게 지으셨을까? <laughs> 네.
돈 많이 벌라고.
네, 박사님.
예, 율곡 이도 물론 맞습니다. 율곡 이도 저기 덕수 이씨예요. 신사임당은 덕수 이씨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의 엄마였죠? 맞나? 율곡 이의 엄마가 신사임당이잖아. 맞을 거예요. 그래서 신사임당도 덕수 이씨 가문의 며느리였습니다. 야, 우리나라 지폐 똑같아. 우리 미국의 US 달러 전부 다 프리메이슨들만 올라오는 것처럼 우리나라 한국 지폐도요, 야들과 관련이 없는 인물들은 올라오지 않았어. 자, 어쨌든 세종대왕, 여러분 이씨조선이 어떻게 시작하죠? 1월 오봉도. 프리메이슨 그랜드마스터가 갖는 태양과 달, 그 안에 앉잖아. 조선의 왕들이 거기 앉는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걔네들 그랜드마스터랑 비슷한 세종대왕. 그 다음에 이 덕수 이씨, 그 다음에 이순신 덕수 이씨, 신사임당 이의 어머니, 그러니까 덕수 이씨 가문의 며느리. 그 다음에 이제 퇴계 이황이 남습니다. 근데 퇴계 이황은 어디에 살았죠? 안동. <laughs> 다 그쪽이야. 어? 다 그쪽이라고. 우리나라 지폐나 모든 인물들도 일관성이 있어요. 저도 궁금했던 게 그거예요. 아니 왜 거기다 단군을 안 집어넣고 왜 연개소문 같은 사람은 안 집어넣었을까? 궁금했는데 답이 여기 있었던 거야. 이 화폐 발행권을 가진 사람들의 인물들만 올려놓은 거야, 이렇게. 응? 놀라워, 놀라워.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들의 영향권에서 벗어날 수 없나 보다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거는 역사방송에서만 얘기했었나? 이 이야기? 화폐. 아, 쿠릴타에서 얘기했었나? 네, 쿠릴타에서 이 이야기를 했었어요. 우리나라 한국은행 이 돈 만지는 사람들도 예외가 없다. 아, 이거 역사방송이야. 동북아시아 유대인이라는 방송을 했었어요. 그래서 네, 아, 세종대왕이 왜 그러냐면 조선왕조 이씨 조선 탄생의 배경이 뭡니까? 수미산에 이성계가 갔더니 그 마이산에 가서 잤는데 꿈에 그 산신령 같은 사람이 금척을 줬다 그러잖아요. 금척, 직각자와 컴퍼스. 직각 그 금척을 받고 그리고 1월 오봉도를 받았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저기 마이산 가보세요. 마이산에 가면은 앞에 보이는 그 막 돌탑이 있는 절 말고 항상 진짜는 어디 있다? 뒤에 있다.
그 뒤에 은수사라고 있습니다. 은수사. 은수사에 가면은 거기에 배달전인가 뭔가라는 팔각 그 건물이 있어요. 거기 바깥에 1월 오봉도가 그려져 있고 그 안에 들어가면은 태조 이성계가 산신령으로부터 금척을 받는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방송 때 사진 찍어 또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그 마이산, 그 은수사가 있는 뒤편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가위박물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위박물관에 가시면 로스차일드가 기증한 가위들이 있어요. <laughs> 웃기지 않아요? 아니, 로스차일드가 왜 마이산 그 시골 아주 조그만 동네에다가 박물관을 짓고 거기다가 한 100몇 개의 가위를 기증했습니다. 왜? 그 가위가 뭘 상징하니까? 컴파스, 여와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거기다가도 이렇게 태호복희와 여와를 그려놨어요. 금척자와 컴파스, 즉 가위를 가지고 있는 자. 그 로스차일드가 기증해서. 허구 많은 외국인들 중에 로스차일드가, 이거 우연의 일치일까? 제가 나중에 한번 거기 가서 방송 찍어서 올려놓을게요. 예. 궁금하시면 여러분이 한번 가보십시오. 거기 가위박물관이라고 있습니다. 예. 한번 가까운 분들은 직접 가보세요. 마이산에. 요즘 날씨 좋으니까.